자, 요거 보겠습니다. 음, 요걸 보면은 아, 영분의 영 꼴이 나와야 되겠죠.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엑스는 이거는 최저차항을 알려주는 식, 삼 차 함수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bx, bx제곱 최저차항이 일 차니까 얘도 일 차가 돼서 계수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된다 그랬죠. 영은 최저차항이 얘는 일 차항이고 계수가 일분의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f prime, f prime 일은 극대극소에서는 영 나오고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함수값을 갖는다. 이 두 개를 알 수 있어요. 또 이것도 이렇게도 알 수 있어요. x 빼기 영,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이죠. 음, 얘가 이가 되고 limit x는 영이다. 그래서 얘는 또 이것도 알 수 있어요. f prime 영은 이다. 이것도 알 수 있는 거예요. f prime 영은 이다. 근데 이게 바로 미분해보세요. 이게 바로 이게 일 차항의 계수죠. 얘를, 얘를 미분해주면은 이게 바로 이거를 의미하는 게 바로 이거잖아요. 왜냐하면 미분해주면 얘 미분해서 x 집어넣으면 이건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가 바로, 아이고 마이너스 이죠. 어, 마이너스 이가 나왔으니까 이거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거를 의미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. 실제로 어, 일 차항의 계수를 의미합니다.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이라면 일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다. 이거를 의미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. 그걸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. 미분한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은 일 차항의 계수가 바로 얘가 되잖아요. 음. 그러니까 뭐 이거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얘는 최저차항의 다항식의 계수가 일 차항의 계수가 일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엑스다. 상수항은 나올 수가 없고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알아주는 거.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이 식이에요. 이 식. 얘는 최저차항을 알려주는 식. 최저차항의 계수가 얘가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자, 그래서 미분을 해주면 미분해주면 삼 에이 엑스 제곱 이비엑스 마이너스 이예요. 영 집어넣어 보세요. 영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요. 음, 일 집어넣어 보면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와야 되겠죠? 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f prime 일 집어넣어 볼게요. 삼 에이 플러스 이비 빼기 이는 영 나오죠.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이비는 이가 나오고, 요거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에프 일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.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네요. 이를 곱해 볼게요. 여기다 이를 곱해 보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 빼주면 a는 빼주면 사가 나오네요. a가 사가 나오니까 a가 사가 나오니까 b는 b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오가 나오네요.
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정확하게 나오겠죠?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가 나오네요. 마이너스 구에다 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이 나오겠네요. 자, 이거를 안 보고 쓸 줄 못하면 계속 연습해야 돼요. 한 번에 이걸 듣고 안 보고 써봐야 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.